때부터 바이올린을 했고 일곱 살 때부터 필레 피아노를 쳤습니다. 아, 그래서 잘해요. 진짜 잘해요. 아, 손놀림 한 번만 보여주세요. 기교. 아, 됐어요, 됐어요. 더 많이 보여주지 말고 됐어요. 기가 막히죠. 손놀림 벌써 틀리잖아요. 이 손가락 움직이는 게. 아, 소리 들려요? 들리죠? 기가 막혀요. 저기 뭐야? 거, 옛날에, 옛날에 태어났으면 쇼팽이나 모차르트는 됐을 것 같아요. 응. 어, 어머, 귀가 간질간질해. 아, 아, 잠이 와요. 야, 야, 그렇게 고마 좀 해주세요. 응, 응. 너무 많이 해주면 그거 듣고 이 사람들이 싫어해요. 자, 그리고 피아노하고 어, 바이올린은 우리 조박사 조팔구가 칩니다. 음, 차렷 인, 인사. 자, 음악 준비하시고 큐. 피아노. 사랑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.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두지 마세요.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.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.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. 새로운 시절 인연. 자, 바이올린 거. 친구가 헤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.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 또 웃어주세요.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. 바람처럼 물처럼 마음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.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. 새로운 시절 인연, 새로운 시절 인연. 피아노 독주. 사랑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. 피아노와 바이올린이 없으면 이 노래는 시체입니다. 시체. 음, 조박사 조팔구였습니다.